안녕하십니까. 사진가 코코그래퍼 김지훈입니다. 안녕. <laughs> 인사.
이수진입니다.
그렇답니다. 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촬영 브이로그를 제작하기 위해서 예전부터 정말 찍고 싶었던 모델 수진이랑 같이 작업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친구는 그 포토클래스 제자 중에 한 명인 김희원이라고, 사진 워낙에 안 찍는 친구 있어요. <laughs> 지식은 많은데 사진을 안 찍어요. 네, 그 친구가 지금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남동 일대에서 촬영을 하게 될 거고요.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의 컨셉으로 촬영을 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영상이라서 제가 뭐 준비를 많이 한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어떻게 촬영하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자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수진양 같은 경우는 지금 데이지문이라는 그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고 모델로서도 활약을 하고 있고요. 예전부터 정말 촬영을 해보고 싶었던 그런 모델이에요. 오늘 처음 만나서 차 오는데? <laughs> 잠깐만요. 차를 피해야겠는데요. 와, 주차를 했어요. 끊어. 다시 해. 이 수진이 같은 경우에 예전에 제가 팔로우 해놓고 혼자 이렇게 몰래 몰래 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맞팔을 해주더라고요. <laughs> 사진 조금 마음에 들었나 봐요. 좀 제가 퀄리티 좀 올라오니까. 그래서 오늘 촬영을 같이 하게 됐고요. 오늘 처음 만나서 지금 서로 좀 어색한 상황이고, 저도 영상 촬영 지금 처음이다 보니까 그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할 때는 잘 떠들었었는데 막상 카메라를 보고선 제가 직접 얘기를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니까 첫 번째 영상은 그러려니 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촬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냥 건너가면서 이쪽으로 한번 시선을 가주는 걸로 해. 알았지? 내가 뒤에서 따라가면서 찍을 거야.
네. 이렇게 가면서 여기.
그렇지. 걷는 건 잘하잖아. <laughs> 자, 가자. 좀 돌아봐. 이렇게. 오! 오! 흘렀어. 물티슈 없냐?
저도 없는데.
아, 안에. 그래?
괜찮아요. 또 올렸다. 이거 고정 되겠죠?
그치. 손톱 갖고 좋네. <laughs>
이거 그거 같아요. 이토준지.
이토준지? 여기 꼬모인가? 꼬미인가? 꼬미인가?
그림체가.
여기 한번 더. 자, 어떻게 해주냐면 어깨 지금 이렇게 잡고, 잡고서, 그렇지, 그렇게. 자, 그 상태로 카메라 어깨 살짝만 올리면 돼. 그렇지. 아니야, 그건 너무 포토제닉하잖아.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있었잖아. 이쪽 보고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살짝 봤을 때 살짝 약간 몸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지는 것처럼 해주시고. 가방 한번 뒤져볼까? 카메라. 여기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자, 요쪽에 한번 기대볼게. 이런 식으로 기대서 가방 잡고서 그대로 앉아볼게. 약간 좀 따분하다는 듯이 누구 기다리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그대로. 아까 손 만지작거리는 것처럼 손장난 치고 있었던 거. 그렇지. 자, 그대로 가만히. 아니야, 너무 고개 올리지 말고 아까 다시 손장난 하는 것처럼 하다가 눈만 살짝 올려볼게. 덥나 날씨가. 딱 해지기 전에 구름 진짜 멋있었거든? 그래갖고 내가 와, 내일 대박이겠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이게 웬걸?
아, 맞아요, 맞아요.
자, 보면은 요쪽을 배경으로 찍을 거거든? 일로 와서 찍어야지. <laughs> 이쪽을 이렇게 배경으로 찍을 거니까 나뭇잎하고 여기 있는 그 노인보호구역 요 표지판하고, 그리고 뒤쪽에 있는 방지턱이라든지 뒤쪽에 그 속도 제한 걸린 색깔들 있지, 그런 거 활용할 거거든. 근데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오듯이 하면 돼. 그렇지. 저기까지 올라와. 잘 가. 힘들겠지만. 내려와.
좀 이쪽으로 내려오자. 그렇지, 그렇지, 거기. 딱 거기. 자, 아니야, 왜 이렇게 뒤로 가? <laughs> 투명, 투명, 투명. 그렇지. 그렇게 내려와야 돼. 방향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가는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상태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야. 천천히 막 이런 식으로.
일자로야?
응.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 좋아. 됐어. 고생했어. 오늘 뭐 먹고 싶어? 어?
오늘 좀 스테이크로 바꿔야겠는데?
스테이크 얼마 안 해. 그 정도 못 사줄 것 같아, 내가? 어?
저 JM 메리어트라고 아세요?
아, 몰라, 그런 데는.
<laughs> JW 메리어트인가?
뭐야, 왜 메리트가 있는 데냐?
저런 아재 개그를 참으면서 촬영을 하셔야 돼요.
아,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이러고 있어, 가만히. 딱 잡아봐. 잡고, 이런 식으로. 아니지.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한 방에 못하면 또 보여준다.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안 되지. 그냥 올라와봐.
아니, 올라와라.
한번 살짝 이쪽. 그렇지, 그렇지. 자, 가자. 가자. 됐어. 오케이. 자, 올라갈게. 이쪽에서 더 좋은가?
바람이.
딱 이렇게 이렇게 방향 조금 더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저거 조금만 몸 이렇게 치우면 치우고. 저것만 좀 치우면 아까도. 자, 카메라.
이 나무랑 같이 찍을 거야. 여길 비춰야지. 여기 올라갈 건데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런 느낌이지? 뭘 해주면 돼?
내일 0시까지
괜찮으면 그냥 바닥에 앉아도 돼.
아, 근데 걷는 거 너무 힘들어.
기대면 안 돼.
앞으로
해야 됩니다 이거.
자, 손 이렇게 입술을 좀 갖고 놀았으면 좋겠어. 카메라 눈만 그렇지. 좋아. 머리 한번 이렇게 살짝 살짝 만져볼까? 카메라. 방금 나 보던 그 느낌 있지? 그렇게. 그 상태 있어. 그 상태 눈만. 됐어. 여기 앉아서 다리 쭉 뻗고. 아니 방금 그게 되게 귀여웠어. 앞으로 발 뻗어. 발 뻗고. 이 상태 앞으로 이렇게 뻗어. 그렇지. 그대로 뻗고. 자, 카메라. 자, 카메라. 이게 뒤로 툭 기대봐. 자, 지금부터는 그 환복을 하고 다음 컨셉을 촬영할 거예요. 다음 컨셉이 뭐죠? 목욕탕? 안에 들어가나? 목욕을 하러 갔다 나오는 컨셉으로 찍을 거예요. 빨대를 구석으로 몰지 말고 가운데로 이렇게 해줘. 꼭 몰 필요는 없어. 그냥 요 정도만 해줘도 돼.
잘한다. 오케이, 이렇게. 이제 좀 웃어도 돼? 밝게 찍어보자. 귀엽게 막 해도 돼. 그렇지. 감성 있는 척 하느라 힘들었어? <laughs> 여기 내려놓고 이렇게 앉아보면 이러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저 아킬레스 많이 짧네.
네, 많이 짜. 앞에서 좀 다리 두껍게 나왔네.
그렇게 해, 그래. 자, 클로즈업 찍을게. 이거 한번 해볼까? 공부하지 마. 대신 눈은 좀 이렇게 감으면서 귀여워야 돼. 그거 아니야, 이렇게 좀 상큼하게. 그림자 나온다. 다리 모양 아까 이렇게 돼 있고. 됐어.
응, 가방.
그러네. 아, 이런. 자, 시작. 우리 집이야. <laughs> 지금 다리 두꺼워 보일까 봐 되게 신경 쓰는 것 같다, 그지?
응?
다리 두꺼워 보일까 봐 신경 쓰는 거야?
아니, 발이 안 닿아요.
아. <laughs> 그 옆에 올리자. 3만 얼마 줬다고. 잠깐 내려놓고 머리를 이렇게 말리는 것처럼 한번 해볼까? 그래서 끝에만 살짝 이렇게 잡아가지고. 저기 밑에 여기 다리 뻗으면 안 닿지. 이게 앞에 걸쳐봐. 그렇지. 아, 귀여워. 이쪽으로
와,
가세요.
살짝 뜬다.
지금 돌아봐. 됐어.
카메라 보면서 살짝 곡선을 살짝 만들어줘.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똑바로 했을 때 살짝 이렇게 하면서 고개 이렇게 움직였지. 그렇지. 좋아, 다시. 뭐 어쨌든 <laughs> 솔직히 제가 오늘 그 영상을 촬영하면서 사진을 찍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신경이 쓰여가지고 그 제 기량대로 좀 잘 못 찍은 게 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수진이도 약간 좀 어색한 거는 맞았지? 좀 그런 거라서. 근데 둘 다 아마 지금 영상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좀 뻣뻣함이 있는데, 게다가 오늘 처음 만난 거다 보니까 뭐랄까 농담 같은 것도 제대로 좀 못했고 대화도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좀 썰렁한 그런 영상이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다음에 촬영할 때는 좀 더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촬영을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촬영한 body는 소니 알파 7 R3였고요. 제 메인 기종이에요. 메인 기종이고, 렌즈는 원래 제가 소니 FE 55F 1.8 사이즈 렌즈 사용하는데, 근데 오늘은 그 희원이가 렌즈를 빌려줘서 50mm 1.4 렌즈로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사이즈 렌즈. 결과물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크고 무겁네요. 뭐 긴 시간 동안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먼저 이거는 내 거니까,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니까 가져가지고 수건도 내 거야.
네.
쏠라고 그래. 네, 감사합니다.
그 소품으로 사오셨다는 우유 못.